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것은 물리학 1이고요. 물리학 1은 이와 같이 역학과 에너지, 물질과 전자기장, 파동과 정보통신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얘기를 하고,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것은 마지막 단원 파동과 정보통신, 그중에서 이제 파동의 성질들을 알아보고 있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파동의 전파와 굴절 중에 파동의 굴절에 대해서 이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파동의 전파와 굴절 세 번째 시간으로 파동의 굴절을 알아보는데, 파동에는 우리는 물결파, 빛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우리 많은 부분에서 빛을 이제 빛의 굴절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먼저 물결파의 굴절을 먼저 얘기하고 다음에 이제 빛의 굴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 부탁을 하고요. 이 파동의 굴절은 이제 파동 치어가다가 이렇게 꺾이는 거잖아요. 그런데 왜 꺾이는 거냐면 파동의 속력이 바뀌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파동의 굴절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파동의 속력이 무엇인가, 앞에서 우리는 얘기를 했지만 그 파동의 속력은 매질의 종류에 따라서 달라지고 같은 매질이라고 하더라도 온도, 밀도 등의 조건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파동의 속력이 달라지면 어떻게 된다? 꺾인다. 그런데 이 파동의 굴절을 보면 파동이 한 매질에서 다른 매질과의 경계면에 비스듬하게 들어갈 때, 경계면에 이제 들어가게 되면 파동의 속력이 달라짐에 따라서 파동이 속력이 똑같다고 한다면 이제 직진하겠지만 속력이 달라짐에 따라서 파동의 진행 방향이 변하게 되는 그런 현상을 굴절 현상이 일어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물결파의 굴절을 보기 위해서 왼편에 있는 그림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왼편에 있는 그림 뭐를 얘기를 하고 있냐면, 파동이 이렇게 쳐가고 있는데 위상이 같은 점을 연결하면 이와 블루 라인처럼 돼 있어요. 얘를 이제 수직으로 보게 되면 평면이 되니까 우리는 평면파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얘가 이제 속도를 같은 속도로 가기 때문에 요 선, 요 직선이 같은 속도로 가기 때문에 계속 직선을 유지를 하면서 이렇게 가는 그런 거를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요 파동의 중앙 부분이 더 속도가 빠르고 가장이 부분이 더 속도가 느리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직선의 파면이 중앙이 더 빨리 가니까 이렇게 그 곡면으로 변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속력이 바뀌면 그 파면이 바뀌어서 굴절하게 된다는 그런 현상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제 개괄적으로 한번 보면 이게 뭐냐면 해변이에요. 해변. 해변에 여기가 모래가 있고 이제 물결이 이렇게 쳐와요. 그래서 물결파가 이렇게 쳐가면서 그 성질을 보게 되면 수심이 깊으면 더 빠르고 수심이 낮으면 더 천천히 가는 그런 성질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는 그런 파면보다는 이렇게 쑥 들어가 있는 부분에 수심이 더 깊기 때문에 더 빠른 속도로 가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웨이브 프론트 파면이 이렇게 가다가 이 부분에 가면 수심이 깊은 쪽이 더 빨라지니까 이렇게 곡면을 이루는 이런 굴절 현상이 발생하다 이쪽으로 직진하지 않고 이쪽으로 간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굴절 현상을 이제 수식으로 한번 보는 것이 오늘 강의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되겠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굴절 법칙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굴절 법칙이 어떻게 되는 것인가를 한번 유도를 먼저 해보고 그 결과를 가지고 한번 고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굴절이라고 하는 것은 성질이 다른 매질을 만났을 때 이렇게 꺾여가는 현상이죠. 그래서 두 개의 매질을 여길 매질 1이라고 하고 여길 매질 2라고 하고 그 두 개의 매질의 경계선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럼 성질이 다르다고 하는 것은 뭐를 얘기를 하고 있냐면 매질 1과 매질 2의 뭐가 달라요? 속력이 다르죠. 그죠? 그 속력이 다른데 그 속력을 매질 1에서의 이렇게 파동이 들어가는 거를 V1의 속력으로 간다고 하고 매질 2에서의 속력값을 V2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거가 얼마나 꺾이는 것인가 하는 것이 굴절이기 때문에 그걸 보기 위해서 여기 점선처럼 되어 있는 부분을 법선이라고 얘기를 하고 요 법선하고 이렇게 이루는 각도를 여기 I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 I라고 하는 것이 입사각이에요. 입사각. 그래서 incident angle, 그래서 입사각이라고 얘기를 하고 여기 굴절각을 R이라고, 이걸 이제 굴절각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 refracted angle 해서 굴절각이라고 얘기하고, 만약에 입사각이 여기라고 한다면 여기도 I가 되겠죠. 그리고 굴절각이 여기라고 한다면 여기도 R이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긴 것으로부터 우리 한번 생각해 보면 왼편에 있는 밑에 오고 있는 파, 여기 이 부분에 이리 따라오고 있는 이 부분 밑에 있는 것 파는 여기를 만나자마자 어때요? 이제 매질 2에 왔으니까 요 매질 2의 속력으로 가겠죠. 근데 이제 그 동안에 여기 똑같은 파면 A와 B라고 하는 똑같은 파면을 갖고 똑같이 시작했다고 한다면 이 B 파면을 요 B 쪽을 따라서 가는 것은 뭘? 매질 2를 따라서 갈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A부터 B 이 파편이 똑같이 시작했는데 T 시간 동안 후에는 A가 A prime으로 갈 거고 A prime으로 갈 텐데 얼마 T 시간이니까 V2T 이렇게 되겠죠. 여기 속력이 V2니까 여기 같은 건 매질 1에서의 속력이니까 V1T가 되겠다. V1T라고 하는 값이 되겠다. 그러면 속력이 다르기 때문에 여기 간 거리가 달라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생긴 것으로부터 우리가 굴절 법칙을 유도할 수가 있는데, 뭐 여기 위에 있는 삼각형과 밑에 있는 삼각형으로부터 굴절 법칙을 유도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한번 해보죠. 위에 있는 삼각형 A, B, B prime이라고 하는 삼각형과 A, A prime, B prime이라고 하는 삼각형으로부터 공통으로 잡히는 것이 A하고 B prime, 여기에 있는 이 변이에요. 그래서 A, B prime이라고 하는 걸 써보면 위에 있는 삼각형으로부터 보면 여기가 각도 I이고 하기 때문에 sin I분의 B, B prime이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밑에 있는 삼각형으로부터 A, B prime, 여기가 이제 각도가 R이기 때문에 A, B prime이라고 하는 것은 sin R분의 뭐예요? A, A prime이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근데 얘가 1식이고 얘가 2식이라고 한다면 1식과 2식은 서로 같기 때문에 얘가 A, B prime, A, B prime 똑같기 때문에 sin I분의 B, B prime은 sin R분의 A, A prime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아까 얘기하기를 A와 B 파면이 똑같이 시작해서 이렇게 진행한다면 A점은 매질 2를 통과하니까 V2t가 되고 B점은 매질 2를 통과하니까 V1t가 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sin I분의 B, B prime이면 V1t가 되겠고 sin R분의 A, A prime이면 V2t가 되겠죠. 그죠? T, T 이렇게 없어지면 T, T 이렇게 없어지면 이렇게 넘겨치면 sin R분의 sin I는 V2분의 V1이라고 하는 값을 가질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어때요? 여기서 이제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이게 굴절의 법칙인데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I라고 하는 게 입사각이고 이게 굴절각이었죠. 입사각이라고 하는 것은 V1에 비례하고 굴절각은 V2에 비례하는 그런 sin I, sin 값으로 취했을 때 sin I분의 sin R이니까 V2분의 V1에 비례하는 값으로 생각할 수가 있다. 결과적으로 이 각도가 크면 클수록 속력이 더 빠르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들이죠. 얘를 이제 파장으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파장으로 생각하면 속력이라고 하는 V1이라고 하는 것은 파장하고 람다 1하고 어떤 관계예요? 그죠? 요 주파수, 진동수라고 하는 주파수하고 관계인데 만약에 F1 람다 1이라고 쓰고 V2를 F 람다 2라고 쓴다면 지금 같은 경우는 똑같은 파원에서 나온 신호이기 때문에 요 진동수 F1, F2는 변함이 없어요. 변하지가 않는다. 변화가 없으니까 뭐예요? 똑같이 F라고 한다면 우리는 V2, V1은 뭐에 막바로 비례해요? 람다 2분의 람다 1이라고 하는 게 막바로 비례할 수 있다. 이 그림에서도 볼 수 있는 것이 속력에 따라서 지금 V1이라고 하는 속력에 따라서 움직일 때 파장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물결치고 있는 부분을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똑같은 색깔 여기에서 여기까지를 뭐라고 하냐면 람다 1이라고 얘기를 하고, 마찬가지로 두 번째에서도 여기 그 똑같은 색깔에서 똑같은 색깔까지 갈 때를 람다 2, 두 번째 파장이라고 한다면 람다 2, 람다 1에 의해서 비례한다. 결과적으로는 굴절 법칙으로부터 알 수 있는 것이 sin R분의 sin I라고 하는 이런 값들이 각각 속력에 비례하고 파장에 비례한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파동의 굴절 현상에서 중에서 이제 낮과 밤의 소리의 굴절, 어떤 지면에서의 소리의 굴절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이 소리라고 하는 것이 한 330m 정도, 1초에 330m 정도 간다고 얘기를 하는데, 뭐의 함수가 이게 소리의 속도가 되고요. 속도가 되고 이것이 이제 섭씨 온도가 돼요. 섭씨 온도가. 그래서 온도에 따라서 소리의 속도가 달라진다. 온도가 높아지면 어때요? 소리의 속도가 빨라지는 거죠. 그래서 낮과 밤에 이제 소리를 한번 생각해 보면 지금 여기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지면이고요. 지면이고 그 윗부분이 이제 공기층이죠. 공기층인데 낮에는 요 지면이 달궈지기 때문에 지면 바로 위가 온도가 어떻다? 높다. 올라갈수록 여기가 이제 낮아지는 거예요. 낮다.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온도가 높아지면 소리의 속도가 어떻다고요? 더 빠르다고요. 그러니까 속력이 더 빠른 거니까 이 여기를 경계선으로 이렇게 한번 가상 경계선을 지어보면 아까 속력이 빠른 곳에서 낮은 곳으로 가게 되면 이 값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굴절하고 또 들어가서 굴절 이렇게 하니까 소리가 이렇게 갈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사람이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낮 같은 경우는 못 들을 수가 있는 거죠. 듣지 못할 수가 있는데 밤에는 어떻게 돼요? 거꾸로 지면이 더 빨리 식죠. 그러면 지면이 더 낮고 위가 더 높은 그런 현상이 발생하니까 거꾸로 소리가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그려보면 온도가 낮다고 한다면 우리는 속력이 더 낮고 높다고 한다면 속력이 더 빠르기 때문에 이제 거꾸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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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를 얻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갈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얘기를 한다고 한다면 아까 못 들었던 얘기를 여기서는 이제 들을 수 있는, 밤에는 들을 수 있는 그런 성질들을 갖고 있다. 그래서 어떤 소리가 이제 파동으로 진행을 할 때 그거의 온도에 따라서 소리가 이제 퍼지는 그런 것들이 달라질 수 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이제 굴절 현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앞에서 우리 그 설명을 하면서 잠깐 봤던 그림인데, 해안선에 나란해지는 파도, 그러니까 이렇게 파동, 여기 아까 설명했던 것들이죠. 해변이에요. 해변인데 이쪽 부분이, 여기 가운데 부분이 쑥 해변에서 이제 들어가 있는 부분이다. 들어가 있는 부분이라고 한다면 더 수심이 깊어질 수가 있죠. 그래서 파도가 이렇게 쳐오다가 쳐오다가 여기 먼저 만나는 모래사장 부분보다도 깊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수심이 더 깊기 때문에 수심이 더 깊으면 그 물결파가 더 빠른 속도로 진행을 해요. 그래서 요 중간 부분이 더 빠른 속도로 해서 이렇게 굴절하는 그런 현상들을 해안선에 따라서 나란해지는 파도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해안선에 나란해지는 파도를 우리 그 이제 깊은 곳에서 얕은 곳으로 가고 얕은 곳에서 깊은 곳으로 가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보면, 먼저 깊은 곳에서 얕은 곳으로 간다고 한다면 깊은 곳에서의 물결파는 더 빠르죠. 그리고 얕은 곳은 느리니까 우린 속력은 점점점 느려지는 것들로 가고 있다. 그리고 앞에서 얘기하기를 우리는 속력이라고 하는 것은 진동수하고는 상관이 없고 진동수는 일정하고 파장이 달라진다 그랬으니까 더 빠른 곳에서 느려지는 곳으로 가니까 더 파장이 짧아지는 거죠. 그죠? 짧아지는 거니까 지금 같은 경우 생각을 해보면 법선을 여기다 그리고 이렇게 입사파의 진행 방향, 굴절파의 진행 방향 하니까 입사각이 굴절보다 각보다 더 크다. 왜? 여기 입사각 쪽이 더 속도가 빠르고 여기 느리니까 아까 우리 굴절 법칙에 의해서 sin I분의 sin R은 V1분의 V2라고 하는 그런 값들을 얻었어요. 거꾸로 이제 얕은 곳에서 깊은 곳으로 간다고 한다면 얕은 곳보다는 깊은 곳이 더 속도가 빠르니까 빨라진다. 그리고 뭐 진동수는 변함이 없다. 그리고 나서 파장은 더 길어지는 그런 방향으로 가니까 이와 같이 법선을 중심으로 해서 입사각과 굴절각이 I가 주어지고 R이, 이거는 아까 이제 굴절 법칙에 의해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물결파의 굴절이라고 하는 것은 입사각과 굴절각이 있는데 입사각과 굴절각이 그 파동의 속력에 비례하고 그리고 나서 그 속력에 비례하니까 그 속력이라고 하는 게 또 뭐에 비례를 해요? 파장에 비례하니까 속력과 파장의 관계들을 주어질 수가 있다 그럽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우리는 어떤 파동의 그 굴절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과정에서 물결파의 굴절부터 이번 시간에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 관련 동영상을 여기다 올려놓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도움이 됐다면 여기 구독을 신청하면 용이하게 다음 영상도 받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